예, 김상규의 유행가 경제 시간입니다. 오늘은 민족의 한, 이것을 노래한 눈물 젖은 두만강. 예, 같이 한번 봅시다. 한번 불러볼까요? 예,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간 그 배는 어디로 가소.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. 강물도 달밤이면 목매어 우는데 님 잃은 이 사람도 한숨을 지니 추억에 목메인 애달픈 하소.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. 예, 이 눈물 젖은 두만강, 이 노래는 김용호가 작사했고 이시우가 작곡했고 김정구가 노래를 불렀죠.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되었습니다. 그럼 이 노래에서는 어떤 경제 이야기를 살필 수 있을까요? 바로 민족의 한이죠, 한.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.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일제는 나라만을 빼앗은 것이 아니라 민족의 정신마저 빼앗아갔음을 한탄하고 있습니다.
오천 년의 역사가 흐르고 있는 이 두만강, 여기에서 역사적, 문화적 낭만의 배에 나라의 정신이 가득 실려 있건만은 그 배는 일제 침략자들에게 피랍이 되어서 어디론가 강제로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. 이 얼마나 애통한 일이겠습니까? 또 강물도 달밤이면 목매어 우는데 님 이런 이 사람도 한숨을 지니 추억에 애달픈 목매인 애달픈 하소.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말없이 흐르는 두만강의 푸른 물결이 나라를 잃고 헤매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피눈물을 잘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? 나라 잃은 한국인의 한맺힌 통곡을 노래하고 있지요. 예, 다음은 이 두만강 푸른 물의 바로 이 두만강 노래는 바로 이제 영토 상실을 또 우리 살필 수 있습니다. 님 잃은 이 사람도 한숨을 지니 추억에 목매인 애달픈 하소. 바로 여기에 보듯이 당시 우리는 일제에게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에 영토를 상실했음을 잘 은유하고 있죠. 영토의 상실은 곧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기죠. 그렇기 때문에 또 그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또 한숨과 눈물은 끊을 날이 없는 거죠. 예. 님 잃은 이 사람, 이것은 나라를 잃어버린 민족을 잘 상징하고 있죠. 추억에 목매인 애달픈 하소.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나라를 잃어버린 민족의 고통과 슬픔이 얼마나 컸던가를 아주 잘 기가 막히게 잘 나타내고 있죠. 다음은 바로 독립운동입니다. 떠나간 그 떠나간 그대는 어디로 가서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.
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잃어버린 조국, 이것을 바로 애타게 그리며 조국을 되찾기 위해 절규를 하고 있지요. 바로 그것을 잘 이 노래는 나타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이 노래는 독립의 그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하면서 나라를 되찾는 독립의 그날까지 먼 이역의 하늘 아래서 민족의 혼을 불사르며 항일운동에 매진할 것을 절규하고 있는 노래라고 하겠습니다. 예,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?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.